영어는 볼링이다. 어디로 갈지 모른다. 영어 독해와 리스닝은 매번 미세하게 변하는 그러한 언어의 특성을 갖고 있죠. 모든 언어는 미세하게 변합니다. 여러분이 하는 것은 사실 아무것도 없어요. 의미를 느끼는 것에 가깝습니다. 여러분들이 추위를 느낄 때 아무것도 하지 않죠. 그 미세한 차이, 서늘한 차이, 그 차이를 우리 느낄 수 있거든요. 우리의 생각으로 느끼는 것은 아니에요. 볼링도 마찬가지죠. 어디로 갈지 모릅니다. 그 미세한 차이를 느껴야 되는 거죠. 그에 관한 이야기로 시작해 볼게요. Philosophy of Science, 과학의 철학, 과학 철학, 너 자신을 가르쳐라. 이게 뭡니까? 스스로 한다는 얘기예요. 스스로. 어떤 규칙이 있는 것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스스로 해라. 규칙? 세상에 규칙이 존재하나? 아니다. 스스로 해라. 이 말인데요. 동감합니다. However skilled you may be at bowling, there will always the minute changes in the angle at which you release the ball that will be magnified as the ball travels the length of lane. 아무리 스킬이 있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볼링에서 항상 minute, 미세한 변화가 있어요. 그 각도에. 그 각도가 바로 당신이 볼을 놓아줄 때 생기는 각도. 그것은 magnify, 확대되겠죠. 볼이 그 긴 lane을 따라가다 보면은 확대될 겁니다. As it strikes, the first skittle falls back either slider. Slightly to the right or left. The, the ball is deflected slightly in the, the other direction. 이거 스트라이크란 말 주의하셔야 돼요. 볼링 쳐본 사람은 알겠지만은 한 번에 딱 쳐가지고 열 핀이 다 무너지면 우리 뭐라 합니까? 스트라이크라고 하죠. 근데 원래 스트라이크 의미는 뭐죠? 치다 뜻이거든요. 미세한 차이가 있습니다. 이거 스트라이크는 볼링이니까 아 이게 스트라이크를 쳤다 하면 해석이 틀려요. 아닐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치다예요. 반면에 뒤에 스트라이크 나오거든요. 이거는 똑같은 단어지만 미세한 차이가 있습니다. 그걸 느끼시면서 볼링 규칙은 아시죠? 들어가 보도록 하죠. 자, 칠 대. <clears throat> 볼이 칠 때. 그냥 치다예요. 치다. 볼이 칠 때. 첫 번째 skittle. 첫 번째 볼링핀이 fall back. 뒤로 넘어지죠? 약간 다르게 오른쪽 또 왼쪽으로 가게 됩니다. The ball, 그 볼은 또 deflect. 부딪혀서 방향을 바꾸죠. deflect. 방향을 바꾸다요. 약간 방향을 바꿔서 다른 방향으로 가게 됩니다.
From then on, within a fraction of a second, skittles start to fall in different directions, sometimes hitting others as they fall. 자, 그때부터 on 계속해서 fraction 하면 분수죠. 일 초를 나눈 거예요. 일 초를. 그럼 뭐 어디겠어요? 분초가 돼, 분초가 돼 있죠. 수초 안에, 그러니까 수분초 안에 skittle은 일 초도 안 돼서 skittle은 start fall, 넘어지기 시작하겠죠. 다른 방향으로. 그 때때로 다른 것들을 또 치기도 하겠죠. 엎어지면서. The difference in the final arrangement skittles each time are difficult to predict from the slight, slight variation in angle as the ball leaves the bowler's hand. 그 차이들이 최종으로 final 남아있는 정렬되어 있는 skittle의 차이가 매번 예측하기가 어렵겠죠. 그렇죠. 한번 치고 나면 뭐 두 개 남을 수도 있고 하나 남을 수도 있고 어느 게 나올지 모르죠. 이렇게 최종의 어떤 정렬되어 있는 skittle의 그 차이들은 매번 다르겠죠. 그것은 바로 slight, 약간의 그런 각도의 변화로 나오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예측하기 힘들어요. 볼이 bowler의 손을 떠날 때 차이들이 있잖아요. 각도에. Even those who can achieve strike after strike actually uh, achieve a different strike every time, for the skittle will never fall in exactly the same way twice. 자, 심지어 어떤 사람도 스트라이크를 성취했다고 했거든요. 스트라이크를 이렇게 치는 걸 성취할 일은 없죠. 이게 바로 한 번에 열 핀을 더 넘어뜨린 거란 걸 알 수가 있어요. 이 미묘한 차이를 느끼십니까? 미묘한 차이를 느끼셔야 돼요. 이건 해석하는 게 아닙니다. 자, 스트라이크가 연속해서 나온 후, 어, 이 사람도 실제로는 다른 스트라이크를 매번 성취했던 거예요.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skittle은, 볼링핀은 결코 똑같은 방향으로 두 번 넘어지지 않거든요. 여기까지 됐습니까? 맞아요. 언어가 똑같이 생겨서 패턴이라는 영어가 나온 이유가 뭡니까? 패턴이. 당연히 언어를 많이 쓰는 언어가 있을 수는 있어요. 안녕하세요. 이거 못 쓰는 사람 있습니까? 우리 가장 많이 쓰는 언어 중에 하나이긴 하죠. 그러나 솔직히 말하면 안녕하세요 많이 씁니까? 여러분 만날 때 안녕하세요라고 하세요? 안 하잖아. 솔직히 말하면 안녕 하기도 하고 그냥 잘 지냈어? 어때? 숙제했니? 뭐 했니? 다른 이야기 주제로 넘어가기도 하죠. 안녕하세요. 안녕이란 말 쓰는 것 같으면서도 잘 안 쓰기도 합니다. 예, 친한 사람끼리는 거의. 그러니까 낯간지럽죠. 오히려. 그래서 안 쓰죠. 그러니까 패턴이라는 것도 일부, 예, 몇 가지 그런 거 쓰면은 그냥 패턴 얘기하는데 보시면 알겠지만은 뭐라고요? 미세한 차이. 영어 독해와 리스닝은요, 매번 변합니다. 미세하게 변하기 때문에 그게 언어의 특징이에요. 여러분이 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의미를 느낄 수 있는가? 영어는 볼링과 비슷하니까 어디 갈지 어디로 튈지 모릅니다. 여러분 스스로 가르치세요. 누구한테 배우려고 하지 마시고요.